람빵 펠러 시티 타워라는 곳입니다. 기둥사원이라는 곳은 각 지방마다 하나씩 있습니다. 그 지방에 기원이 되는 기둥을 모시고 있는 그런 사원입니다. 이곳에 와서 시민들이 저 기둥을 향해서 기원을 하고 빌고 그렇습니다. 많이들 그렇게 합니다. 대부분의 지역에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시린입니다. 대부분 또 도시의 중심에 있고요. 일부는 옆에 신도시가 생기거나 하면 변두리로 밀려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여기가 람빵 박물관이고요. 별로 볼 게 없어요, 안에. 그래서 특별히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기둥사원이고요. 옆에 람빵시 최대의 시장, 람빵 시장이 있고요. 저쪽 뒤로 왕강이 흘러요. 그리고 야시장이 펼쳐집니다. 이 기둥사원이 도시의 중심인 거죠, 람빵시는. 람빵의 상징이 닭이에요. 여기 나와 있죠. 이 앞에서 일하시는 분도 자원봉사 하시는 거예요. 람빵의 기둥사원은 특히나 규모도 크고요. 상당히 아름다운 걸로 유명합니다. 태국 내에서도 이 정도 규모의 기둥사원은 없어요. 태국 최대 규모의 기둥사원입니다. 무척 아름답고요.
태국은 겨울인데도 낮에는 엄청 덥습니다. 핸드폰이 꺼질 정도로 덥습니다. 밤하고 아침에는 쌀쌀해요. 추워요. 패딩을 한국에서 갖고 왔는데요. 입어도 약간 쌀쌀합니다. 그 정도로 기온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도 이 정도 더위면 태국 여행하면서는 아주 좋은 시기죠. 겨울이. 그래서 여기는 성수기예요, 겨울이. 호텔값도 비싸지고 모든 게 엄청나게 비싸집니다. 비행기 값은 물론 엄청나게 비싸지고요. 심하면 두 배까지도 갑니다. 람빵 최대 규모의 시장에 왔는데요. 여기가 새벽 시장도 아니고 야시장도 아닌데요. 문 닫은 데가 많고 그나마 여기는 문을 많이 연댑니다. 태국 현재 상태가 이래요. 여기가 푸드코트거든요. 음식들 팔고 앉아서 많이들 먹어야 되는데 상황이 이렇습니다. 지금 한참 장사해야 될 시간이에요, 여기는. 여긴 나잇마켓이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새벽 시장도 아닙니다, 여기. 크기는 엄청나게 큽니다. 저기까지니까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이어지죠. 제가 가능하면 상점들 있는 곳으로 돌아다니면서 찍거든요. 문 닫은 가게들은 어쩔 수 없이 찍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거 빼고는 가능하면 상점 있는 곳을 돌아다니면서 찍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 닫은 상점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를 제가 활성화돼 있다, 활기차다 할 수는 없잖아요. 태국 사람들도 애써 감추려고 하고요. 이런 모습 보이면 싫어해요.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여행 오셔서 이런 모습 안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과 없이 보여, 보여드리는 겁니다.
놀라지 마시고 참고해 주세요. 그래도 문 연 데가 많습니다. 시장 옆쪽의 골목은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태국 시민들이 물가가 오르고 해서 임대료를 감당 못하니까 이렇게 옆에 골목에서 장사들을 하는 겁니다. 이런 아름다운 사원과 이런 로컬적인 시장의 만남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런 게 아주 좋은데요. 여러분은 어떤신지 좀 궁금합니다. 람빵 기둥사원 앞에 이쁜 작은 사원이 있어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야크가 눈이 좀 특이하네요. 이제 서서히 과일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일이 상당히 싼데요. 수박이 큰 거 세 덩어리에 백오십 바트입니다. 육천 원 정도 되는 거죠. 그린망고가 이십 바트고요. 일 킬로그램에. 지금 가격도 상당히 쌉니다. 왕강에 왔습니다. 여기는 차가 못 다니는 도로네요. 오토바이만 갈 수 있습니다.
저쪽에 있는 다리가 랍사다 피색 브리지라고 람빵에서 아주 유명한 다리입니다. 람빵의 왕강의 모습입니다. 시내 한가운데라고는 할 수 없고요. 약간 변두리 쪽을 흐르고 있습니다. 람빵의 왕강의 모습입니다. 역시 람빵에서 닭이 빠지면 안 되겠죠? 태국 북부지역 도시를 다니다 보면요, 이산 포함해서요, 이런 중국 사원들이 많이 있어요. 그것도 주택가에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이 근본부터 태국의 뿌리를 만들었고 뿌리 내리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태국에는 화교들이 많이 살고요. 북부로 갈수록 화교들이 많은 이유는요, 중국하고 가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의 도교사원이랑 똑같네요. 중국의 전쟁이나 격변기 때 중국에서 태국으로 넘어온 사람들이 많아서 태국 북부지방에는 이런 중국 사원들이 많습니다. 제가 여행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열흘 남짓 됐습니다. 부족한 게 많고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댓글에 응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 상당히 감사합니다. 충고 메시지도 겸허히 받아들여서 더욱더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는 밑거름으로 만들겠습니다. 많이 지지해 주시고, 그래도 짧은 기간이었지만 많이 봐주셔서 더욱더 큰 힘을 얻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